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입니다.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구약성경 천이백팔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팔 페이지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오늘 요나서 세 번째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돌아오길 바라시는 하나님입니다. 돌아오길 바라시는 하나님. 자, 우리가 지금 그 요나서를 통해서 지금 요나의 어떤 니느웨로 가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요나가 지금 큰 풍랑 가운데서 결국은 물에 던져지고 그 물에 던져진 요나를 큰 물고기가 삼키죠. 그리고 요나가 그 큰 물고기 속에서 삼 일 밤낮을 있습니다. 그곳에 있으면서 요나는요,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이 어떠했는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는 구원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그는 선포합니다. 오직 자신을 구하실 자는 하나님임을 선포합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을 선포했었을 때 물고기가 요나를 다시 토해냅니다. 그래서 요나가 이제는 육지에 다다랐고요. 이제 니느웨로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두 번째 말씀하셨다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처음 말씀하신 것은요, 요나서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렇죠? 하나님이 니느웨에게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너희들이 너무 내 앞에서 악을 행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외치라는 얘기죠. 요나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습니까? 니느웨 사람들의 악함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우리가 처음에 요나는 굉장한 민족주의자였기 때문에 그의 입장에서는 야, 저것들 이제 망하겠네. 하나님이 이제 저것들을 이제 해치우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었다 그랬죠. 그래서 요나는 거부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나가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이제 하나, 다시 토해내와서 니느웨로 갔잖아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사람인지라 그래도 요나 마음속에서는 그게 좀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뭘 통해서 알고 있냐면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뭐라고 나옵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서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서 큰 성읍이더라. 이렇게 나오죠. 자, 사흘이면 며칠입니까?
삼,
삼 일이에요. 삼 일.
그러니까 니느웨는요, 그 니느웨를 한 바퀴 다 돌으려면 며칠이 걸릴 정도의 거리라는 거예요? 삼 일.
삼
삼 일이 걸릴 정도의 큰 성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요나가 며칠 동안 복음을 전합니까?
하루 동안.
하루. 그러니까 뭐냐면 요나의 마음은 원래대로는 여러분 삼 일을 돌아야 돼요. 그래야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삼 일 거리 돌려면 삼 일 되는 거리니까, 응? 가서 외치려면 삼 일을 돌아야 되는 거예요. 삼 일을. 그런데 요나는 하루만, 하루만 돌리는 거예요. 하루만. 하루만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요나의 순종은 삼분의 일의 순종이에요. 삼분의 일의 순종. 그러니까 제가 이제 딱 요나, 요나 입장에서 한번 대봤어요. 한번. 요나가 왜 그랬을까? 우리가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뭐냐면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는 우리 회개합니다. 여러분, 우리 고난 가운데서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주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돌이켜서 <laughs> 주의 말씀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우린 그럽니다. 그럼 하나님은 속아주시죠. 너무 사랑하시니까 하나님 우리를 딱 건져주십니다. 요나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마침 딱 이제 우리 세상의 현실에 딱 직면합니다. 요나 오긴 왔는데 막상 니느웨 사람들 눈으로 딱 보니까 또 갑자기 속에서 뭔가 불쑥 올라오는 겁니다. 아유, 그래도 이거 전하긴 전해야 되겠는데 내가 그 복음 안 전하려다 물고기 뱃속까지 갔다 왔는데 안 전하면 안 돼. 그래, 하루만 한번 하자. <laughs> 여러분, 하루만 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좀 그 추측도 해봤어요. 그러면 그 하루는, 응? 요나는 어떠한 그 마음가짐으로 그 하루 메시지를 전했을까? 아마 제가 요나였다면요, 열심히 전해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어, 그냥 표정도 그냥 하기 싫어갖고 그냥 그 우리나라 <laughs> 똥 씹은 표정하면서, 응? 회개하라 <laughs> 이랬을 것 같아요. 회개, 회개, 회개. 응? 야, 하나님이 니네 회개 안 하면 사십 일 뒤에 니네, 니네 무너진대. 회개하시오. 그리고 이제 누가 딱 뭐라고 해 하면, 아니 못 들었으면 말고. <laughs> 그러고 아마 또 옆 동네로 가고. 뭐 이거 제가 이제 좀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거겠지만, 우리의 지금 마음과 빗대어서 보면 요나의 마음도 그렇게 막 열심히 전했을 것 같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만 슬쩍 전하고 맙니다. 그런데요, 전하는 사람이 요나의 마음은 그랬어요. 요나의 메시지는 그랬어. 하지만 요나가 전한 것은요, 자신의 얘기를 한 게 아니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건요, 비록 하루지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대충 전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폭발력이 엄청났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그 요나의 그 외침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선포가 됐을 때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요, 금식을 선포하고요, 낮은 자나 높은 자나 막론하고 다 그 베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왕은요, 제 앞, 제 위에 앉아서 회개한 것입니다. 왕이 자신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짐승까지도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우리에게 가장 주저되는 부분이 뭡니까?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겠어? 적어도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으려면 내가 좀 이 정도는 돼서 좀, 어? 내가 그 메시지를 전하지 않아도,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어도 내가 그 사람의 뭔가 좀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나의 말을 좀 잘 들을 수 있는 내가 무슨 환경이나 위치나 뭐 그런 입장이 돼야, 응? 내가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도 그 사람에게 전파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우리는 혹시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마 우리가 메시지를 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가장 주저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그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하는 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입을 통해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전하는 사람이 화려하고 전하는 사람이 높은 지위에 있고 전하는 사람이 어떤 힘을 갖고 있어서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예리하기 때문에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무리 단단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뚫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그 메시지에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했다고 했죠. 여러분, 그들의 그 회개는요, 단순히 일회성의 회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야, 무너진다고? 그럼 조금 좀 제스 액션 좀 취해볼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나도 모르는 내 마음의 깊은 곳을 하나님은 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니느웨 왕과 그 니느웨 사람들의 그 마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 것을 하나님은 보셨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회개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올 때 하나님은 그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라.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본래 목적이 요나를 니느웨 사람들에게 보냈을 때 하나님의 본래 목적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으니까 그들을 멸망시키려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목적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야, 니느웨 니들 내 말 안 들으니까, 니들 내 앞에서 악을 행하니까 내가 니들 멸망시킬 거야 라고 했었다면 하나님이 요나를 보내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어떤 게 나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십니다. 또 멸망시키십니다. 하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어떤 얘기를 하십니까? 오십 명, 뭐 삼십 명 이런 쭉 결국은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잖아요. 근데 그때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아브라함의 깜냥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흥정을 할 만한 대상자입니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왜 그 아브라함의 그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보면 내기 비슷한 그것을 하나님이 계속 받아주십니까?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인원수 줄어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 좋아, 좋아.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의 전제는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이 돌이키시길 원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니느웨가 악을 행했지만 그래도 너희들이 나를 향해 돌이킨다면 나는 너희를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도 동일한 사랑입니다. 우리 삶 속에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왜 없어요? 제가 그 지난주에 그 말씀드렸죠. 우리 그 제가 김포에서 사역할 때 같이 있던 그 부목사님 사모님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난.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 가운데 우리의 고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난 없지 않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하지만 받아들이는 자세가 우리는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아, 어렵고 힘들구나라고 했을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안에서 나를 살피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바라보며 가고 있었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이사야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라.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베풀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내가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빨간색이 진한 색이 흰색이 될 수가 있습니까? 제가 그 중학교 때요, 어떤 일이, 어떤 일을 한번 해봤냐면, 백바지를 입고 싶은 거야. 하얀색 바지를. 그런데 하얀색 바지를 사기에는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뭘 했냐면 락스를 한 통 사서 청바지를 있잖아요.
와.
달아야 해갖고 청바지를 담아놨어요. 왜냐면 이제 그 생각을 왜 했냐면 옷에다 약스 한번 탁 치면 그 부분이 하얗게 그 색이 빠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한 일주일 담아놓으니까 바지가 좀 하얘지기는 해요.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바지가 묵 찢어지더라고요. 뭐냐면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여러분 겉모양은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를 잘못하고 뉘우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어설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야 여러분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하얘지는 것입니다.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제가 그 전에 성남에 일을 다닐 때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 이렇게 교회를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그 직원이 한 명 있었어요. 그런 얘기를 하다가 호세아 육 장 일 절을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직원, 그 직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니 이거 뭐 줬다 뺐다도 아니고 뭐, 응? 때렸다 치료해 주는 것도 아니고, 응? 뭐 이러냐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해 주실 것이요. 아예 애초에 치질 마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 직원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의 마음은 애초에 안 치셨으면 좋겠다는 게 우리의 마음이겠죠. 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채찍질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게 우리의 마음이겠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그대로 두신다면 우리는 지옥 가는 거예요.
잠시 이곳에서야 그냥 편안해 보인다고 할 수 있지만 영원한 지옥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좋냐? 그랬더니 아, 또 그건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책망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시는 건 여러분 사랑의 매입니다. 사랑의 매. 여러분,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왔을 때는요, 하나님 안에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내가 언제 마셨지 않은 삶이 우리 속에 열려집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인간은요, 뭔가 잘못해도요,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면 그래, 용서해 주죠. 하지만 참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죠. 그럼 뭔가 좀 떠오르지 않습니까? 나중에 되면. 그래서 같은 유사한 일이 있었을 때, 야, 저놈 저때도 저랬는데. 그런 게 우리 마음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같은 일이 반복돼도 두 번, 세 번 용서하지 않아요. 보통. 많아야 한 세 번 용서할까 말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그러지 않으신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해도 해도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몇 번이나 그런 일이 사실은 반복됐을까요? 죄짓고 하나님 앞에 혼나고 회개하고 혼나고 회개하고 혼나고 회개하고 여러분 몇백 번 되지 않을까요? 우리 일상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딱 따져보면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인간관계에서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가 어떤 것입니까? 회개는요, 단순히 반성과 뉘우침이 아닙니다. 회개는요, 윤리적인 잘못에 대한 용서를 비는 행위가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고 할 때는요, 하나님 한 번만 봐주세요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만 봐주세요는 회개가 아닙니다. 그건 반성이에요, 반성. 회개는요, 방향의 유턴을 얘기합니다. 방향의 유턴이 회개입니다. 내 근본적인 삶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게 회개예요, 여러분. 이렇게 살았던 내가 이젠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여러분, 그들에게는 회개인 것입니다. 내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요, 내 삶을 바꾸는 것, 내 삶을 돌이키는 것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가 회개할 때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그냥 단순히 눈물 콧물 흘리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그 후에 삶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내 인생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내 의지로 바뀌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내 자아가 살아있으면요, 회개가 되지 않는다니까요. 내 자아는 자꾸만 옛날에 하던 대로 그래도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은 우리를 그렇게 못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자아가 죽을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여러분, 우리 안에서는 참된 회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인임을 고백하며 여러분 실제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회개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야, 방향을 돌이켜야 되지 않겠니? 단순히 그냥 주일날 교회 오는 것이 아니라 네 삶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삶을 바꾸십시다. 바꾸셔야 돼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한 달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바꿔야 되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바꾸지 못하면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이라도 못 바꿔요. 우리 오늘부터 바꾸려고 합시다. 하나님, 바꾸겠습니다. 내 힘으로 하지 못해요. 하지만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바꾸겠습니다라고 여러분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맛을 본 사람은요, 예수님을 못 떠나요. 여러분, 돌이키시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고 그 돌이키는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